지금 배우신 거 빨리 한번 갑니다.
웃지 마세요. 돌아보지 마세요.
후후후.
내 나이 묻지 마세요.
흘러가. 즉,
자랑권도 없는데
네, 아여놈의 숫자가
따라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
하나 둘 셋 넷, 둘 둘 셋 넷,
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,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.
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하나 더 오른발 왼발. 하나 둘 시작.
웃지 마세요. 돌아보지 마세요.
아이 좋아.
내 나이 묻지 마세요.
하나 둘 셋 넷. 흘러가.
흘러간 내 청춘 자랑권도 없는데
하나 둘 셋 넷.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
여기까지 왔는데
네, 앞만 보고 왔는데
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,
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.
가지를 마라.
하나 둘 셋 넷.
여기까지 왔는데 왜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
눈물. 하나 둘 셋 넷.
서산 넘어가는 청춘.
너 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참 잘하셨습니다.